예, 알겠습니다.
아, 존나 웃기네. 아, 뭐가 이렇게 뭐 말 바디 부리가 많노? 이거 길이 어디지?
어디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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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화살 화살 제가 얻었는데 이걸 하나씩 눌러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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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젖꼭지. 좋아, 잘할 수 있어. 거의 다 하고 있어. 젖꼭지를 맞춰! 젖꼭지를 맞춰! 점점!
빨리 빨리 세 발 세 발 오 한 발 한 발 한 발.
그래, 빨리 탈출맵하고 빨리 마게트 가서 빵 사와야 된단 말이야.
나이스. 뭐야, 다 맞췄는데?
배고파. 빵 사와야 돼.
다 맞췄는데 어, 뭐 아니 다 맞춤.
다 맞추면 이제 박수 쳐줘야지.
미련한 중생들이여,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보배 형님.
그대들은 뭘 하는가?
아, 민공공 씨가 박수 안 쳤어요. 저 고발합니다.
아닙니다. 쳤어요.
박수를 안 쳤어요.
저놈을 막대기로 쳐서 죽여라. 머리에 음란마귀가 가득 차 있구나.
어 뭐야? 어 뭐야?
오, 뭐야. 오, 오, 뚫렸다.
그대들이 먼저 가봐라.
아!
<laughs> 이제 대단해, 저거. 존나 세네.
그대 나보다 먼저 가는 건가?
아유, 떨어졌네. 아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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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대 뭐했나?
미치광이 건다. 미 미치광이 건다.
미치광이 같다.
미치광이
미련한 중생들이여, 그대들은 뭐라는가?
미치광이 건다.
응?
미치광이 건다.
어?
그대 방금 뭐랬나?
아니, 이거 게임 물 나오는 줄 알았는데요. 물이 안 나오네요.
불이 나온다네, 불이.
아! <laughs> 아, 못 때리네. 아유, 아파라.
불이.
아, 아이씨. 아, 뭐지? 저 나 물 나오는 줄 알았지. 어.
이제 용, 이제 용암 스테이지 가면 네, 여러분 이 칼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봉인해야 됩니다.
막아, 문 막아라, 문 막아라. 문 막아라, 또라이 같은 새끼야.
미련한 중생들이여,
얼음으로 막으면 어쩌? 얼음이 개새끼야. 니씨 코딱지로 깨도 꽤 부수겠다.
예, 기다려.
그대들은 뭐라는가?
아이, 몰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내가 곡괭이가 있다는 생각은 안 해봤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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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미치광이 미치광이 미치광이
몰라, 나 지금 바쁘다. 잠깐만 기다려봐. 나 지금 바빠.
미치광이 미치광이
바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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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다. 형님, 형님.
미치광이
아, 형님 지금 바쁘다. 지금 바쁘다고.
형님 가시가이.
뭐, 아, 시끄럽다. 니 잘한다, 이거. 니, 니, 니 스스로 해라. 니 삶은 니
어, 저 미치광이
미련한
스스로 했어.
미치광이
중생들이여.
아, 씨발, 떨어졌다, 이거. 이 장애인 같은 새끼야.
어, 미치광이 어서 미치광이.
아이, 진짜.
형님 빨리 형님 빨리 형님 빨리 빨리
어, 뭐야, 나 떨어졌다. 잠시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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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씨, 왜 갑자기 봉백 특집으로 보냈지? 나 탈출맵 조용히 할라 했는데.
미련한 중생들이여,
저, 저 미치 미치광이 날아온다. 저 미치광이.
어, 잡아. 나 재촉하면 점프맵 존나 못한단 말이야. 안 그래도 못하는데.
미련한 중생들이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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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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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진짜 무서운데. 아, 나 너무 무서워서 말이야. 뭐하니 문.
그대 오금을 지리게 해주가서.
빨리.
문을 달아, 병신아. 뭐하는겨?
달았어, 달았어, 달았어.
달았다. 아마 저놈은 저걸 뚫지 못할 거야.
네, 그렇죠.
아니, 엔더 협곡 설마! 아, 엔더라니. 엔더 들어가는 건 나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엔더 협곡 안 보이는데?
아, 뭔가 엔더 느낌이 별로 안 좋죠.
형님.
왜?
뒤에서 뭐, 뭔 소리 안 났어요.
아니, 별로 난 모르겠는데. 근데 나 갑자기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모르겠어. 네, 저도 같이 좀.
아니 아니, 내, 니 여기 지키고 있으라. 내 화장실 좀.
아, 저도. 저 가지고 화장실이 급해갖고.
아, 싫어 싫어. 아, 나, 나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소환사 협곡에 갔다 올게.
아, 저도. 같이, 같이 용이나 잡읍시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평화롭구만.
아, 여기가 더 차라리 엔더 드래곤이 덜 무서운 것 같다. 일로 온나. 아, 됐다.
네, 아, 좋습니다.
여기까지 못 따라올 기다 아마. 저게 뭔데?
미련한 중생들이여, 그대들 여기서 뭐라는가?
미친 새끼. 아, 미친 새끼. 아,
자, 여러분 잘 보십시오. 엔더 드래곤 잡아서 현실 세계로 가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엔더 드래곤 잡아서 갑자기 왜
일로 오세요.
아,
모험담으로 바뀌었지? 알았어. 조금 딴 데로 새죠.
그렇,
조금 딴 데로 새봅시다. 자, 멋있게 뽀빼이가 드래곤을 잡는 걸 보여드리죠.
네, 날라가죠.
용의 아들. 드래곤을 잡고 용의 아들이 된다고 하시는 우리 자칭 중이병, 예, 봉백 선생님 오늘 모셔봤습니다. 봉백 선생님.
예, 모르고 킬 올려 죽였습니다.
예, 끝났네요.
네.
예,
예, 다시 돌아갑시다.
들어가,
길 잃었습니다. 예, 당신들은 어디 있나?
예, 그냥 떨어질게요. 짜잔, 갑니다!
들어갑니다.
어, 미안한 중생들아. 어디 있냐?
아씨, 여기 좀, 아, 근데 어제보단 좀 낫네. 아, 이틀 전 거보단.
아, 아닌데요.
아, 여기 길 맞나? 안녕하세요. 칼 좀 놔두고 가면 안 돼요?
아, 칼을 버렸습니다. 이제 현실 딴 나라 줬습니다.
어, 뭐야.
다른 나라.
엔더 드래곤 킬올로 죽였는데 우리 부르는데.
뭐지?
킬 올려 죽였어요. 원한이 많이 쌓였나 보네.
킬올로 죽여가지고 원한이 쌓였나 보다.
지,
그래도 마인크래프트 최종 보스인데.
지옥으로 오라는 건가?
보배가 뒤에서 활 쏘는 거.
아! 아니, 쏘는 거 아니야, 쏘는 거 아니야.
<laughs>
와리가리! 아!
엔더 드래곤이 부르면 가야지. 응? 안 그렇나?
그렇지, 와야지. 준비해.
아, 나도 왔다. 안녕. 너 몇 살이야?
부르면 응답하셨네요.
일곱 살이라고? 오빠랑 사귈래? 싫어?
누가, 누가 선수의 끄게 좋은 거 버림.
아니야. 잘 있어.
뭐, 소환사였고 미련한 중생들 버림 설마 내가?
잘 가. 안녕. 다음엔 다른 좋은 수탉 만나.
난
안녕. 너 몇 살이니? 아!
소환사의 곡에서 얻은 걸 빨리 써고 싶어. 아!
그거 일부러 버렸는데.
이제 내 건데.
그래?
내가 따복해서 땄는데. 문제 있음?
보쿠가 길하다.
아!
그가 길하다.
어.
에치! 에치!
애칭!
아이,
그거 할 때마다 놀랍니다, 형님.
아니 이럴 수가. 내 에치가 약, 약하다니. 아이씨, 내 에치가 밀렸어.
보쿠가 길하다.
이럴 수가.
아!
보크가 세 기다. 이것도 있다.
아!
길하다.
<laughs> 키라, 키라, 키라 존나 살인 한 명만 하네.
길하다.
아!
<laughs>
길하다.
아!
야, 키라,
길하다.
아!
키라, 키라 왜
길하다.
아!
그렇게 한 명만 죽여?
길하다.
아!
그것도 존나 노골적이게.
길하다.
아, 아이작 시대지 아니라고.
길하다. 말 안 하면 죽인다. 보쿠가 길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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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어, 뭐지? 어?
아, 뭐야? 어.
어, 공공아!
보쿠가 길하다.
어.
피치!
아!
아, 됐다. 복수했다. 좋았어. 나 이제 죽어도 된다. 어이, 어이! 안녕? 몇 살이야?
보쿠가
오빠랑 좋은 데 갈래? 망초처럼? 어?
길하다.
아!
안녕! 잘 기억해. 나 망초야. 안녕. 어휴, 이쁜이들 많네. 안녕, 이쁜이들아.
비에이님 안 오세요?
안녕. 안녕. 나 망초라고 해. 전부 다 여자들을 꼬시고 다녔지, 클럽 다니면서. 음. 아, 여러분들 우리들이 말하는 거 전부 다 망초가 직접 그런 거예요. 누가 밀었니? 씨발 위스키 개같은 새끼야. 아, 자, 자, 엑스칼리버 날 도와줘. 나 꼴찌니?
예.
보쿠가 <laughs> 내가 안 해도 가네 혼자. 롤을 하세요 형님. 소환사에 거기 가고 싶으시면.
아, 나 씨. 아, 나 소환사 입고 가는 거 싫다고.
어?
어. 누가 사라졌는데 내 앞에서.
와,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잘했다. 너무 잘했어. 백 점 만점이야. 마지막까지 조심. <laughs> 아, 이거 누가 속는다고. 그래.
아, 아니야, 미안해.
보쿠가 길하다.
아, 키가 빨리.
안녕.
아!
얘들아, 여기 왜 이리 동물농장이니? 어?
거기 뿌, 형님 거기에 제가 뿌려줄게요. 다이아검 먹으세요.
아니, 어, 빨리 던져라. 다이아검 빨리. 아, 아, 이거 받았다!
떠줬어요.
보배가. 이거 일단, 울타리 좀, 울타리 좀 내놔라, 보배가.
받았죠? <laughs>
울타리가 필요하다.
울타리요. 알았어요.
어.
기다려보세요 형님.
여기.
울타리, 울타리 드릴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기다려보세요.
아, 여기 동물농장이거든요. 여기, 여기 동물농장 취재진입니다. 저희들이. 예, 여러분들.
야, 필요한 거 좀 말해드릴게.
나도, 나 좀 살려줘.
울타리 뿌려드렸습니다.
말도 있고, 그냥 이거. 빨리.
울타리, 울타리 막 먹네. 잘 먹네 울타리.
아니, 아니, 티엔티랑 이, 야, 이, 살려줘. 아이고, 우리 암탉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말도 있네. 말도 있네.
아, 나한테 안 넘어오네. 빨리 나한테 꼬- 아이고, 내, 내 식, 아이고, 내, 아이고, 내 색시가 되어라 할라 했는데. 아이, 아이, 어떡해. 나 여기 개판인데. 아, 야, 인간 농장이다, 야. 큰일 났다, 이거. 야, 이거 내 정신에 혼란이 오는데. 아유.
아, 뭐야.
어.
아.
안녕하세요. 저도 왔습니다.
역으로 나오기도 하냐, 여기에. 설마 너희들!
예?
여기에 시민하고 동물하고 너희들이 뿌렸냐?
아니요?
그러면
시민은 저희가 부렸습니다.
개새끼. 두 번 다시는 안 속아.
갑시다 이제.
여기. 고.
영원한 건
없어. 내 여자친구처럼.
어떻게 갔지?
아니, 써니 마을로 가는 게, 아니, 닭씨!
<laughs>
같이 갑시다.
어휴, 같이 갑시다.
아니, 닭이 왜 이리 용감해.
아! 뭐지?
야호, 야호, 야호님 감사합니다. 이거 엔더 세계 가서 받아지러. 호구 같은 놈들아.
배가 저기 길 아니야.
스폰지밥! 마법의 돌.
주먹이죠, 형님. 괜히 주먹이 아니에요, 이 주먹이.
아니, 여기 뭐가 있구만.
주몽관장님 강철금을 만들었습니다. 네가 이거 맞추면 내가 널 이제 형이라 부른다. 이거 뭐지?
뭐지? 길.
봉백이네?
내 결론은 길이 없지? 어.
아이,
맞췄다. 형 하세요, 빨리.
어, 아이고, 봉백형 잘 맞추시네요.
빨리 하세요.
아이, 봉백형.
아짜, 너도 다섯 살 속였니?
아, 이거 근데 구멍 사이에 넣을 수 있어, 이걸?
아!
아니요, 저 위로 해서 했어요. 위로 쭉 올려가지고.
아, 진짜?
예.
또라이 같은 새끼. 머리에 꽂혀있겠네? 씨발.
형님, 근데 거기 길 맞아, 얘.
몰라, 여기 뭐 전기 신호를 준다는 거는데 마법의 돌 잡혀 나오는데?
아, 저, 저건가 보다.
티피버스에서 가야 되는 건가?
아니, 아니, 여기 밑에, 물 밑에 돌 있다.
먼저.
어, 여기 내가 캐고 올게.
꼬록, 꼬로록, 꼬로록, 꼬로록.
오, 오.
누가 자꾸 때리냐. 그만 때려라.
아, 안 빠져. 안 빠져. 어, 아.
얘들아,
그게 안 터진대, 물 안에서. 네.
데미지도 안 입어?
데미지, 미친.
네, 데미지도 안 입어요. 뭐야, 아, 아.
데미지 안 받는 다음에 또라이 같은 놈아. 어, 뚫렸다!
아.
아야.
아. 물이 아파.
어, 데미지 안 입네, 진짜.
근데,
치아라, 이거, 이거.
아씨.
아.
아휴.
뭐야, 이거 아니야? 아!
<laughs> 여기 아니네.
피가 필요해!
여기 아니네. 잠깐만, 좌표 보고 좌표 따라가야겠다.
아, 이거 또 있는데?
어디에?
아닌가? 아까 좌표가 몇이었지?
잠깐만, 삼십, 엑스 삼십칠인가? 그랬을 것 같은데.
삼십이던데?
삼십이, 엑스 삼십이면은
삼십이?
여기라는 건데? 엑스 삼십이에 Z가 천 몇이었을걸?
아, 초면시 될 수가 없는데?
천십. 여긴데? 좌표 있네?
삼십이에 천 몇이었잖아. 그러면 비켜라. 천십은 요렇게 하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십이 안 되는. 딱 구에서 막히네. 뭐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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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마법의 돌! 나 마법의 돌 쳐!
헐! 털죠.
티피 해야 되나?
어, 뭐야? 뭔 소리야 이거? 뭐지? 뭔 소리지? 축제인가?
아, 맞네. 티피 하는 거네.
아, 티피 한 거예요?
어, 티피 하네.
아. 어, 뭐야? 저, 저기, 저, 여기, 저, 여기 있어, 저, 저거.
오, 뭐야, 엔딩인가?
아니요, 여기 길 있어요. 신나게 돼지를 타고 달려볼까요?
어, 돼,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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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싫어.
가라! 봉백이 돼지야! 어, 없어졌네.
아, 갑시다, 초코형 주인님.
봉대지?
어, <laughs> 뭔가 이상, 이상하게 된 것 같은데. 가자!
아, 형님, 잘 가고 있습니다.
가자! 가자, 돼지야!
아, 어이, 미친. 제작자 미친.
뭔데, 이거?
어, 이게 뭐지, 이거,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 황금사과다.
저도 주세요, 제발.
저도, 저도 주세요.
하나, 하나밖에 없었어! 안녕! 고마웠어! 너희들이 아무리 때려도 안 돼. 됐다, 내가 살았다. 백날 싸봐라, 내가 죽나. 써니마을 동문. 아, 좋았어. 음. 오, 놀라라.
죽진 않겠지?
오,
한 대.
샷! 벌은 나의 친구!
으아! 오, 떴어! 빨리 여기로 점프하면서, 점프하면서, 점프하면서. 점프하면서, 점프하면서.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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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초, 망초.
나도 망.
얘들아, 나 안 죽어줘!
나도 망.
살려줘.
나 안 죽어줘. 황금사과의 저주를 받았어. 그리스, 그리스 신화에서 황금사과 마음대로 떠먹다가 나 큰일 났어.
<laughs>
그리스 신화에 있는 황금사과 많이 먹, 따먹다가 벌 받았어.
아, 아무거나 먹지 말라 했잖아요. 아, 아, 괜히
아, 형님 적당히 먹으라 하니까.
아, 저주 받았어.
먹는다고 또. 우리, 우리, 어, 어, 완다.
그, 마, 방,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음.
저렇게 됩니다.
음, 안녕.
네, 거기 길 아니.
어,
빠빠, 반대임.
어.
어, 오.
Welcome. Welcome.
웰컴.
<laughs> Welcome을 날라 했는데.
어, 뭐야, 여기.
아무도 없어. 할머니 집으로 가야 돼. 할머니!
여기.
왜 이렇게 짜증나냐? 털님 빠졌다.
틀리, 틀, 틀리 빠졌다, 나.
퉁, 퉁이 빠졌어요.
여기라는 것 같은데?
여기서 무기는 다 버리도록 하죠.
아니, 할머니.
위로 가는 버스를 쫓아가지 마라.
아,
<laughs>
아이씨, 할머니. 할머니 낚시 쩌네, 진짜. 아, 여기 있구나.
뭐야. 빨리 와요, 빨리! 빨리 와요!
안녕. 아, 아, 할머니 침대 진짜 좋은 거 쓰네. <laughs> 근데 좀 감옥 같겠다. 이게 좀 별로, 어, 별 불편하네.
뭔가, 아, 불편한데, 자, 어, 어, 뭐야, 어. 어.
왜 아무것도 안 보이나?
나는 어떻게 들어갔나?
저 갇혔! 저 갇혔! 살려!
아, 다시 기다려, 기다려봐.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네, 네.
보백씨, 보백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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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작업 좀 도와주게.
네, 고맙습니다.
빨리 이거 이거 설치하면 되네.
살려줘!
가만있어, 가만있어, 움직이지 마. 가만있어.
살려줘!
내가 왼쪽을 하겠네. 오른쪽을 하게. 가만있어, 가만 가만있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네, 네, 알겠습니다.
큰일 났다.
물러 들어가자!
큰일 났다.
아, 우와!
살아있어?
아, 살아있어요.
살아있지?
네, 살아있습니다.
아, 다행이네.
할머니 집이. 할머니 집이.
근데 할머니 집을 왜 이렇게 얼망진창으로 해놨어? 엉덩이 좀 맞아야겠네 이거. 어, 야, 일로 와봐.
아.
우와, 왕불알이다.
어디요?
아니.
여기 여기 봐봐. 왕불알이야. 쩐다.
오. 뭐지?
우와, 복수의 화살. 쩐다.
아, 저 뒤에 똥구멍 두 개 맞추면 돼. 콧구멍 두 개.
콧구멍 두 개, 콧구멍 두 개. 코.
복수의 화살!
아니!
복수의
나 생문!
화살! 오.
오, 으, 네, 으, 네, 우, 네, 네.
오. 잘가, 왕불알아. 안녕.
아, 뭐야.
너 이제부터 검은색이 되는 거야.
아, 와우.
안녕.
안녕, 파래졌구나.
잘 있어. 어.
아, 내 걸려.
어이구, 어이구.
오, 놀래라.
복수의 화살!
아!
별로 안 아프네.
피피.
근데 기쁘지가 않다. 이 세상 모든 빛이 사라졌다. 가장 후회되는 건 그동안 할머님을 찾아뵙지 못했던 것이다. 부모님 일찍 돌아가셨기에 할머니가 원하는 걸 많이 해줄걸. 생존자들이 더 있겠지. 우두머리를 죽이자.
아직
돌덩어리로 변해버렸다. 모든 게 허무하다. 엔드.
뭐, 뭐지?
그럼 내가 세상을 구, 망쳤다는 건가? 어?
저
뭐지?
어, 뭐야?
구했다는 겨 망쳤다는 겨.
점수 계산. 어? 점수가 뭐지?
네더의 별인가?
네더별.
일단 나 내 몇 개 있냐면 세 개 있다.
음. 그럼 우리 몇 점이야?
나, 나 두 개 있다.
나는 없다. 나 엔더의 눈 있다. 육십, 백이십팔 개나 있어.
<laughs>
백, 백이십팔 개나 있는데 이거?
야, 써보십시오.
안 써져. 안 날아가네.